안녕 플로. 오, 나꼬인가? 나꼬인가? 안녕 플로버. 여러분 잘 지냈어요? 오랜만이에요. 머리 붙인 거냐고? 제 머리예요, 여러분. <laughs> 머리가 쑥 길어졌죠? 나꼬 머리 보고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싶었다고. 이만큼 기르려면 한 3, 4년 정도 걸리지 않나요? 그렇게 안 지났습니다. 홈런볼 좋아하냐고요? 과자 말하는 거죠? 좋아합니다. 그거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겉에 바삭하고 안에 초코도 따뜻해져가지고 맛있어요. 먹어봤어요, 다들? 입술색 뭐냐고? 모아트 벨벳 립스틱? 이래요. 좋습니다. 브런치 맛있었냐고? 솔직히 처음에 걱정 진짜 많이 했는데 브런치 만든 거 맛있던데요? 진짜로? 진짜로? 헐, 동물의 숲 얘기가 진짜 많은데 닌텐도 스위치 요즘에 갑자기 빠져가지고 막 이렇게 대전 게임 막 이렇게 싸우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엄청 하고 있어요. 동물의 숲도 사서 한번 해보려고요. 다 재밌다고 하셔가지고. 나꾸는 스키 타요, 보드 타요? 저 스키 탑니다. 저 완전 스키 타요. 옛날에 이렇게 긴 그냥 일반 스키를 타다가 좀 최근에 숏스키로 바꿨단 말이에요. 근데 숏스키가 훨씬 재밌더라고요. 폴이라고 하나? 폴 없이 그냥 이렇게 스키만 타고 하는 거. <laughs> 나꾸님 카트라이더 하시나요? 저 카트라이더 또 막 빠져서 최근에 했었어요. 근데 너무 어려워요. 달라도 보고 싶어요. 달라. 저 멤버들 나중에 다 데리고 달라 한번 킬게요. 저녁 뭐 먹을 거야? 김치볶음밥 먹을까 생각 중이야. 아, 저녁이 아니라 언제 먹을까? 김치볶음밥만 시킬게요. 가장 좋아하는 라면. 너라면? <laughs> 헤헤. 양갈래 해주세요. 알겠어요. 아, 민망해요. <laughs> 동물의 숲 좋아? 그 동물의 숲이 새로 나왔잖아요. 근데 동물의 숲이 워낙 유명하니까 그냥 닌텐도 DS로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아시는 분들 알려주세요. 딱 택시를 타고 비가 내리는 날 택시를 타고 가잖아요. 그래서 내려서 이제 집으로 찾아가라 해서 집으로 찾아갔어. 근데 뭔가 다른 게임 같으면 미션이 바로바로 있잖아요. 근데 미션이 없는 거지. 어디로 가야 되죠? 어디로 가서 그 미션이나 동물을 처치해라. 동물을 처치해라. 아, 동물 처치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막 메이플 스토리 같은 그런 거 아니에요?
Nope.
아, 전투적으로 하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눈이 슬퍼요? 저 눈이 안 슬픈데? 안 슬픈데? 사랑 한가득인데 지금? 뭐야? <laughs> 지금 막내한테 부재중이 떴는데 뭐죠? 뭐죠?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갑자기 언니 이거 먹어도 돼요? 이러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왜 전화를 안 받아? 나 아까 전화했잖아.
아니, 전화 받았는데 너가 통화 중이었어.
아, 진짜?
응.
언니,
응.
왜 내 댓글 안 읽어줘?
너 댓글? 너 뭐, <laughs> 당황스럽네. 너 뭔데?
리얼 백지헌 가로치고 서공이 03.
<laughs> 뭐래?
아니, 나는 내 댓글 안 읽어주니까 막 그렇게까지 닉네임 바꿔가면서 했다고.
와, 대박이다.
아니, 플로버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무도 못 알아본다니. 내가 그렇게 열심히 동물의 숲 얘기할 때부터 열심히 봤는데.
아니야. 아, 진짜?
나 동물의 숲 내 생일 선물로 생각하고 있다고.
어?
댓글도 달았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너한테 주는 생일 선물?
당연하지.
오, 장난 아닌데? <laughs>
잠시만 언니. 내가 지금 댓글 달 테니까 찾아봐.
알겠어. 언니 화났다! 지연아, 언니 화났다! 화났다! 알았어. 만들 줄 아는 요리 있어요? 저 요리 잘해요. 플로버 알잖아. 나 요리 잘하는 거. 나꼬 스키장 사진 보여달라고요? 히짜!
Byakugan. Nice.
이렇게. 짠. 이거 스노클링 하기 전.
사투리 됐다 마. 됐다 마. 내가 알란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또 올게요. 자주 올게요, 진짜로. 밥 맛있게 먹을게요. 또 올게, 플로버. 안녕, 플로. 또 봐요. 빠. 하. 뿅. 여러분, 부각을 먹으면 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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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각.